자, 여러분, 오늘은 내일, 오늘 왜 이걸 그 유튜브를 찍냐면 오늘은 별 게임 그 화면도 없고 그냥 보라색 배경이죠. 그리고 뭔 소리지? 어쨌든 내일 제가 일단 내일은 영상 못 올릴 것 같습니다. 네, 왜냐하면 이건 말하기 좀 그런다. 제가 어딜 가서 그래도 여름이잖아요. 그래서 좀 놀러 가요. 일단 놀러 가거든요. 그래서 내일 게임 영상은 못 올릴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데 그건 내일만 못 올리고 월요일날 다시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내일 못 올린 거 참 불편한 여러분들도 있겠는데 죄송하고요. 이제 오늘 목요일 날인데 내일 금요일. 그래서 오늘 그 목요일 날 영상을 찍었고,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게임 영상이 자주는 아니고 월수금 그때 올라갈 테니 여러분 다 화요일날 목요일날 안 올라 화, 목, 토, 일 안 올라가도 막 왜 안 올라오죠? 왜 유튜브 안 올라와요 그날엔 막 그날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매일 영상을 찍다 보면 좀 힘들고 그래서 물론 저도 힘들지만 그 시간이 안 돼서. 근데 어쨌든 근데 시간은 많구나. <laughs> 시간은 많은데 근데 너무 힘들죠, 매일 하면은. 네, 어쨌든 유튜브 매일 엄청 매일 막 유튜브 막 찍어주는 분들 있잖아요. 매일 매일 막 찍어주시는 분들, 그분들 정말 존경합니다. <laughs> 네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일 것 같네요. 오늘은 별로 다를 게 없어서 그냥 보라색 배경 계속 나가고 있죠. 네. 오늘은 네. 그 카메라도 안 쓰고 그냥 편집 어플로만 지금 이거 촬영하고 있거든요. 녹음기로. 아, 근데 이게 진짜 유튜브의 편집이 있지만 제가 원래는 카메라로 얼굴이 나오게 하려고 그랬는데 더워. 그러면은 좀 그래서 제가 이 편집 어플로 했거든요. 근데 어쨌든 그렇고요. 네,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이 영상에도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네, 여러분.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네. 다음 영상에서 꼭 찾아뵙도록 하죠. 여러분, 죄송합니다.